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인천 시민 여러분, 정치는 잘난 사람들 모여서 국민을 지도하고 국민을 대상으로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들의 권력과 우리가 낸 세금을 우리와 국가를 위해서 제대로 쓸 의무를 지닌 일꾼들의 집합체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선거는 유능하고 국가와 국민에게 충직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의 삶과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 남흉 안 보려고 하는데 도저히 그냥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공직자는 국민이 맡긴 권력과 예산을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얏나무 아래서도 갓끈을 고쳐 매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무슨 모 후보는 인천시장 한다는 분이 왜 경기도에 가서 투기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저는 주식에서 평생 먹고 살다가 경기도지사 하면서 주식 다 팔라고 해서 아무 소리 안 하고 백지신탁해서 다 팔았는데 소송까지 해가면서 끝까지 버티는 국민의힘 후보는 대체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 공직자는 국민에게 무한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이재명도 지난 대선 패배에 가장 큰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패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에서 겪는 민주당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 민주당 후보들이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 깃털만큼의 도움이라도 된다면, 단 한 표라도 더 얻을 수 있다면 이재명의 모든 것을 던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민주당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또 기대에 부족하다고 말씀하시지만 그래도 여러분, 지금 대선 끝나고 대통령 취임 후에 20일 만에 치러지는 선거에서 다른 당은 1년 후에 치러진 선거에서 전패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렵긴 하지만 우리가 하기 따라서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온 거, 우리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 여러분, 이재명과 민주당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 더 나은 세상을 꿈꿨던 그 열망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패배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좌절하고 절망한다는 것은 희망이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포기하고 싶다는 것은 포기할 그 무엇인가의 목표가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목표를 되찾고 좌절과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향해서 용기를 내고 투지를 가지고 열정을 발휘할 때 아닙니까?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해야 이긴다. 여러분, 미세한 박빙의 차이야 우리가 만약에 다시 한번 패배하면 그 억울함과 한탄스러움을 어찌 견뎌내겠습니까? 한명숙, 오세훈 서울시장 선거 때 18% 진다는 보도 믿고 놀러 가버린, 포기해버린 우리 지지층들, 그날 밤에 놀러 갔다 와서 0.6%밖에 차이 안 난다는 거 보고 가슴을 치고 땅을 치고 후회했지 않습니까? 다시 후회할 겁니까, 여러분? 오세훈, 정세균 종로 보궐선거에서 10% 오세훈 앞선다고 했지만 그 경험 때문에 투표하면 이긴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투표해서 14% 압승하지 않았습니까?
포기하면 안 됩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투표해야 여러분, 우리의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꿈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이 점점 더 엄혹하게 변화되는 것을 알면서 그 더 나빠진 세상에서나마 나라도 좀 살아남자라고 죽으라고 열심히 일합니다. 우리 아이들 더 나은 세상을 살게 해보겠다고 경쟁이 치열한 기회가 부족한 세상이 올지라도 그 안에서 다른 아이들은 실패하고 좌절해도 내 아이만은 살아남자고 거외시키고 좋은 학교 보내고 좋은 데 이사가고 생 난리치면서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진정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그뿐입니까? 더 나은 세상을 살기 위해서, 더 나은 세상을 살게 하기 위해서 나빠지는 세상을 감수할 것입니까? 우리는 아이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살게 하는 방식으로 험해지는 세상 속에서 살아남는 실력을 키우는 것을 넘어서서 험해지지 않는 세상, 더 나은 세상, 기회가 넘치는 공정한 나라, 더 평등한 나라를 만들어야 할 것 아닙니까?
자, 인천 9월입니다.
더 평등하고 더 공정하고 더 풍요롭고 더 희망 넘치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바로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 인천 9월 상황 많이 알려주세요.
없는 길을 만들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아내고 아무도 하지 않은 일을 반드시 해내는, 그래서 새 길을 만들어 먼저 우리 국민들이 갈 길을 열어내는 것, 그게 바로 정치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36km 밖에 떨어지지 않은 접근 시간이 10여 분에 불과한 인천공항으로 김포공항을 통폐합하면 소음피해, 고도 제한, 개발 제한으로 고통받는 350만 명의 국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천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어렵다고 오래 걸리는 일이라고 방해합니까? 어려운 일을 해내라고, 안 될 일을 하게 하라고 법을 만들 권한을 줬고 권력을 줬고 예산 집행권을 주지 않습니까? 뻔한 일을 할 거면 공무원 시키면 되지 뭘라고 선출직으로 사람 복잡하게 뽑아서 싸우고 갈등합니까? 이재명은 없는 길을 만들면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 없는 길을 개척해 가면서 새로운 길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김포공항을 인천공항에 통합하는 것이 어렵고 오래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이 필요하고 시작을 해야 끝이 있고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야 성과와 끝이 하루라도 더 빨리 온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인천의 성산인 계양산 민간기업 소유 78만 평 가만히 놔두면 언제 또 골프장 만들어서 산림훼손하고 효양시설 만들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국민의힘이 들어오면 또 개발한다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들어오면 또 그거 뒤처리하느라고 세월 보낼 거 아닙니까? 근본적인 해결책은 1300억 정도밖에 안 드는데 그거 우리 시민 세금으로 인수해서 후손에게 물려주고 자연공원으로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인천공항을 김포공항 통합시키고 수도권 서부지역에 1100만 평에 이르는 핵심 거점 신도시를 만드는 일, 바로 인천이 사는 일이고 박남춘 시장님과 함께 이재명이 함께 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인천 시민 여러분, 이재명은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무소속 소년노동자 장애인 출신의 비주류 아웃사이더이지만 오로지 실력과 실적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인천에서 계양에서 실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십시오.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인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인천, 그리고 계양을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발전하는 도시로 모든 시민들이 희망을 안고 이사하고 싶어하는 도시로 박남춘 시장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저는 기회를 주면 열심히 일하고 성과를 만들어서 실적으로 보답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유능한 농부도 밭이 있어야 농사를 짓고, 아무리 유능한 목수도 녹슨 대패나마 있어야 집을 짓지 않습니까? 저에게 기회를 주시더라도 인천을 전국 시정평가 꼴찌 만들어서 망신이나 주고 재정 파탄 내고 골프장이나 만드는 이런 무능한 상대 발목이나 잡는 무책임한 정치 집단이 만약에 시정과 구정을 맡으면 일을 할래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재명은 성남시와 경기도를 획기적으로 바꾼 성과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는 나라를 맡아서 통째로 바꿔봐라, 그런 기회를 주셨지만 지금은 그 기회를 현실화시키지 못했고 그 꿈은 잠시 보류됐으니 계양과 인천에서 실력 발휘를 하고 이게 헛소문이 아니라 진짜 실력이 있구나 생각하시고 우리 혼자 쓰기 아까우니 온 국민 함께 쓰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인천 시민을 위해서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싶어 하시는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일하고 싶은 이재명을 위해서, 가장 근본적으로는 더 나은 세상을 열망하는 이 나라의 주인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이번에 박남춘과 이재명의 구청장 동료들 그리고 이재명에게 꼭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박남춘 시장님 재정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송영길 시장 기업 유치, 국제기관 유치, 빚 갚기 정말 열심히 잘하지 않았습니까? 인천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수도권에서도 언제나 소외감을 느끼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일할 만하면 바꾸고, 일할 만하면 바꾸고, 조금 해놓으면 와서 뒤집고, 바꿔놓으면 또 뒤집고, 이래서 어렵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못한 게 없으면 색깔, 번호, 지역 따지지 말고 계속 이어서 일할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인천 발전을 위해서 바람직하다. 여러분이 꼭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저희가 9시에 딱 끝내야 돼서 마지막으로 승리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이 이긴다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인천이, 시민이, 민주당이, 박남춘이, 이재명이 감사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